자, 이번에도 칠천 개 전용 장비 뽑기 칠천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은 먹을 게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읊어드릴게요. 벨리크, 하영, 아라곤, 루디, 소이, 카르마, 클란, 부부, 아리스까지. 일단 요 중에 하나만 나와도 만족한다고 합니다. 아닌가? 바로 갑니다. 자, 시작이 중요하지. 가볼게요. 자, 전장이 요즘 워낙에 중요해졌기 때문에 전장 뽑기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 뭘 먹방이야 갑자기. 나 먹방 비제이 아니야. 아, 루비 먹방한다고 누가 루비 먹는다고 먹방 비제이라네. 와, 어이가 없네. 자, 일단 처음에 안 나왔네요. 자, 일육일오팔 하급 하급 하급. 자, 이이팔. 예, 네. 다시 갑니다. 자, 시작부터 놀고 가. 원래 시작이 중요한데. 예, 두 번째. 오야! 왔어, 이분은. 오케이. 이쪽으로 운이 많네요. 두 개. 자, 두 개. 자, 한 번에 두 개 나왔습니다. 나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아, 에반 챈슬러 아니야. <laughs> 룩, 루, 루, 리, 씨. 진짜 개성이 없네. 아, 자, 부부, 이분도 필요하거든요. 이분 한번 나올까? 갑니다. 맨 밑에부터, 아래쪽부터. 그러지 마세요, 진짜. 자, 메이저급 하나 나오자. 어? 설마 날개? 설마 날개? 야, 어봐. 헬레니아 날개. 아, 나 부부 날개인 줄 알았지. 아, 아, 부부도 날개 아니가. 아, 헬레 날개, 씨. 아, 진짜, 와. 걔 레전드 찍을 뻔했네. 아, 알겠습니다. 헬레도 날개. 자, 두 번째 거. 어? 짧은데? G? G가 뭐지?
개방탱이 한 개 감사합니다.
G? 저? 서? 서약서? 카일 삼호!
오구오구 잘 있었어요. 우리 애기 무빙이.
아씨, 내가 잘 썼습니다. 카일 삼호 어때? 카일 큰 그림 그려야죠. 예. 큰 그림 그리고 도화지 째질 뻔. 자, 다시 갑니다. 세 번째 공업이야. 나쁘지 않네. 자, 세 번째는 안 나오네요. 하하. 지금 네 번째 또 두 개 나오겠지. 자, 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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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급. 아, 큰 그림 그려야지. 야, 죽지 않는 방대! 야, 백 개 고맙습니다. 좋은 것도 안 뽑았는데, 그래. 게이. 닭. 자, 저거 받고, 버프 받고, 음, 네 번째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가자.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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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나왔어. 오케이. 자, 일단은 조금씩 나오고 있는 편입니다. 야, 가운데 나왔네. 자, 하급하급. 하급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인성, 얘 왜 그러세요, 예? 뭐, 루리, 리, 뭐 이런 얘기하고 있네. 유신. 가보자. 가요. 자, 벨리카, 하영, 아라고, 루디, 소이, 카르마, 클란, 부부, 아리스를 원하십니다. 자, 이 중 하나만 나와도 개이득입니다. 자, 가요. 스레바, 아일린, 룩첸이요? 어? 아, 이거 대놓고 유신애 안 된대. 유신애 안 돼. 아, 안 돼. 아, 자, 다시 가요. 자, 일단 골카 세 개. 안 돼. 오! 뭐 나온 것 같은데? 엘에이? 자, 이번 안 나왔고. 아하, 자, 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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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급. 오! 약, 약공이 공격력이네? 어, 어, 삼업 전에 깨야지. 엘에이. 자, 다시 가요. 어, 운수 좋은 날. 이거 하나 까고 가자. 아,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루비 눌리는 거. 늘려야 또 하지. 예. 예, 오! 오, 또 나왔어. 와, 오케이. 야, 잘 나오네. 오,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은. 두 번 중에 하나면 이렇게 나쁘지 않네. 말이 안 나오네. 자, 삼육삼. 자, 이번에 뭐 나올지. 자, 이게 잘 나오긴 하네. 골카는. 골카는 상당히 잘 나오는 편. 자, 확인 갑니다. 가요. 예, 제발 큰 그림, 제발. 메이저급 중에 누구세요? 클라사바! 원경력! 레전드! 죽지 않는 막내! 메이저! 야, 오늘 나온 영웅의 삼 옵션이라뇨. 그것도 공격력으로? 이야, 이거는 지렸다. 아, 전주인 울고 있죠. 이야, 이거는 이야, 몇 개.
죽지 않는 방백님 백 개 미쳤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리얼, 감사합니다.
역시 별풍 버프가 있어야 되나? 어.
요, 뭐요? 이거나 먹으세요.
아, 백 개 또 너무 고맙습니다. 여여여여여. 야, 전주인 봤지? 어? 이런 것도 있고 이랬을 해야 이제 좀 잘 나오지. 어. 아, 대박이네. 자, 일단 메이저 하나 먹었네. 자, 다시 갑니다. 인성 지렸고. 자, 하나만 더 띄워볼게요. 하나 더. 이분이 원하는 것 중에 하나만 더. 아, 자, 이번에 안 나왔고. 자, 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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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갑니다. 예, 오! 야, 이제 안 나오나. 자, 이번에도 안 나왔네. 자, 씨팔 방어력. 예? 아, 아, 또 오셨습니까? 아, 하디슈네. 고맙습니다. 게이, 떡, 예. 오늘도 빡세게 해야겠네. 아. 자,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오신 분들 즐겨찾기랑. 자, 지금 요거 전장 뽑기 하고 있습니다. 만 사천 개. 가보자. 아, 영자의 베비나주야 누구냐? 아, 라초 고맙다. 내가 할라 그랬는데. 어, 어. 아, 이번에도 안 나왔는데. 아, 마끼의 방어력. 음, 애매하네. 자, 하나 더 먹어야 돼요. 자, 하나 가지고 안 됩니다. 하나 더. 자, 다시 가요. 아, 오타 치지 마라. 이상한 거. 큰일 납니다. 말리제이. 큰일 날 소리 하네. 뒤에. 오! 오케이. 또 나왔다. 오케이. 자, 먹방 비제이 아닙니다. 루비 먹방 한다고 해서. 다른 거부터 일일오 이씨팔 이삼 칠공 삼공 이팔삼 일육사 확인. 가요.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갑니다. 에... 오! 뭐지 이거? 비약? 비약이 뭐야? 비약이 뭐지? 비약이 뭐야? 아리스 사마! 레전드! 아리사 내렸다. 아, 아리스! 이분 아리스 원했는데요. 이야, 아리스, 클란, 부부, 벨리카, 하영, 아라고, 루디, 소이, 카르마 중에 벌써 두 개째 생명력. 와.
전주인 재물. 아, 처가 드립니다. 이야, 아리수 사물 개부럽다. 비약은 아리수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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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전주인 그런 분이 있었어요? 손님이 미친놈이라고? <laughs> 야, 가요. 그런 분이 있었어요? 예, 모릅니다. 가요! 아, 났네. 미쳐야지, 지금. 난리 났는데, 두 개나 났는데. 자, 이 씨발, 방어력. 예, 오칠, 삼구, 삼사. 자, 일삼사, 사공. 어, 우리 벨코즈 주세요. 자, 육사까지 다시 갑니다. 야, 이제 안 나오나? 솔직히 하나만 딱 더 나올까? 역시 한번 더 내, 더 내자. 아, 칠구오. 칠구오. 나쁘지 않네. 칠구오. 음. 자, 어? 아, 자, 칠구오 하나. 다시. 아, 그분 얘기 좀 고마워하세요. 여기 집중하세요. 자, 육백육십육 개 남겨야 됩니다, 루비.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근데 벌써 메이저급 두 개. 아, 나오네. 큰일났다. 어, 벨코즈 반갑습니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일칠사, 삼일, 이육, 일구, 일팔구. 아, 죄다 하급이고 다시 가요. 제발 하나만 더 주세요. 이런 씨. 이거나 먹어라 이씨. 뭔 소리야 쟤. 이일, 일이일, 구구, 삼사. 아, 안 나온다 이제. 이제 안 나온다. 이제 안 나와요. 어? 어? 저 이제 안 나오는데. 구팔삼삼. 네. 어? 아, 삼오. 운 다 썼나 이제? 별풍 떨어져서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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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역시 마치 버프가 있어야 되는데. 음, 버프가, 오! 오케이, 괜찮아, 나왔어. 오케이, 나왔어. 자, 나왔고, 자, 다른 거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님이 말한 거 중에 일단 두 개를 먹었습니다. 하나 더 먹어볼게요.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갑니다. 녹스라고? 에...
자, 여기서, 어? 뭐지 이거? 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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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레론 사모. 까레론은, 예, 언제적 까레론이냐. 음, 밴 대비, 예, 실결용. 그렇지. 자, 가요. 아, 나오네. 와, 초반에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왔지? 이게 원래 정상인데. 자, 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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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급까지. 아우, 까비. 다시 갑니다. 자, 이제 이천 개 남았어요, 루비. 와, 안 나오는데. 하하, 이거. 예, 일팔구. 클란 하나 먹었고요. 아리스 하나 먹었습니다. 카일도 하나 먹었고. 삼이 일공삼. 자, 마일리지 S 다 돼가네. 그래도 하나 더 먹지 뭐. 하나 더! 와! 지렸다! 두 개! 야, 설마 여기서 벨리크, 하영, 아라곤, 루디, 소이, 카르마. 클, 어, 부부 안 나오겠냐? 아, 나와, 나와, 나와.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오삼이 하나. 자, 부부 나오면 그냥 끝난 거예요. 바로 그냥 게임셋입니다. 자, 위쪽부터 가요. 자, 위쪽 갑니다. 어, 금손인데? 예, 어. 와! 클란 또 나오냐! 와, 클란 뭐 맛집인가, 여기. 아까 뽑았죠? 예, 아까는 공격력 뽑았는데 이번에 방어력. 이제는 재료죠. 자, 이제는 재료입니다. 네, 강리 거랑 비슷하지, 이제는. 먹었기 때문에. 자, 아래쪽. 자, 아래쪽. 어? 어? 관? 관? 비담? 금관? 뭐지? 이거 관이 뭐예요? 와, 스파이크 사모. 야, 스파이크는 있겠죠? 오, 요것도 한때는 개 메이저급이었는데. 네, 수파. 좋은 거 다 가져가네. 자, 조금 더 갑니다.
마일리지 S. 자, 골카. 아, 없고. 자, 일, 이, 사, 이, 공, 사, 공, 사, 칠, 일, 육, 칠, 구, 구, 이, 공, 사. 아하. 어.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오, 삼 호 없었어? 그럼 개이득이네. 축하드립니다. 아, 자, 하나 더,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더. 어, 친구, 썰고버리 친구 다시 왔네. 어, 어, 어. 니마, 좋은 거 안 나왔어요. 예. 와, 부부 세 개 나왔어, 뭐야. 설마 다음 뽑기에 부부가? 자, 오구삼육일 사이까지 다시 갑니다. S 받았습니다. 창고, 아, 우편함에. 아, 이거, 이거. 자, 하급, 하급, 하급. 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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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급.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무거나. 아무거나 주세요. 오! 또 두 개? 실화? 와, 이거 뭐죠? 진짜 개 많이 나오는데 두 개가 이렇게 많이 나오나? 와, 이거 잘 나오는 편인데 이분은 이 정도면 만족해야 됩니다, 주인. 이거에서 만족 안 하면 이거는 아니에요. 야, 이거 이빨 하나 있네. 자, 위쪽부터 갑니다. 자, 이번에 구데기 아닙니다. 하나 나올 거예요. 자, 벨리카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 누구야? 아, 클로에 사모. 하하하, 클로에 구데기네. 아, 자, 아래쪽 클로에 누가 맞췄어? 아씨. 자, 아래 여기가 진짜입니다. 누구세요? 오, 짧은데? 어? 카린 엄마 유품? 아, 이거 씨. 카린 사모. 그놈의 <laughs> 그만 좀 했으라는데. 주인 빡쳤고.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백 개만 더 쓸게요, 루비. 가요! 아, 까비 안 나왔네. 자, 그래도 이분은 뭐 많이 먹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메이저컵 두 개 먹었고, 음, 옵션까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자, 마지막 마일리지 S로 마무리합니다. 쓰리, 투, 원. S에서 누구세요? 왈, 왈, 왈. 아, 아, 네. 안녕.